안녕, 소다랑. <laughs> 곧 있으면 제 생일인데 소연이랑 남자친구랑 깜짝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가 눈치를 채버렸어요. 남자친구가 저한테 들켜버렸어요.
제가 너무 허술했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둘이서 역몰카를 한번 준비해볼까 해요. 역몰카는 어떻게 할 거죠?
<laughs> 어, 저희가 싸우는 척을 할 건데 소연이가 이제 깜짝 케이크를 들고 들어왔다가 저를 보고 아주 당황할 겁니다.
<laughs> 저희는 밥 먹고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럼 밥 먹, 밥 먹겠습니다. 짜잔, 참치마요. 여기 소스도 만들어 왔고요. 이거 저희 할머니가 담가주신 김치예요. 제 밥은 여기 따로 있어요. 원래 도시락통이 따로 있는데 그게 안 보여서 이렇게 그냥 죽통에다가 담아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저희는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누구야?
대본이 없는 거야?
어, 대본 없어.
<laughs> 대본 없어?
지금 만드는 거야.
즉석에. 근데 나 운전 중이기도 하니까 좀 살짝 delay는 저걸 해줘야 돼. 그냥 아는 친구야.
아는 친구 누군데? <laughs> 웃지 마!
아니, 말해도 몰라 왜.
누군데 모르는데. 됐어, 그 여자랑 놀아.
우리 근데 연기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되게 살벌하게 싸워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그게 안 돼 지금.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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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옆에 있어. 가도 돼. 우리 연기 진짜 못하는 것 같은데. 큰일 났어.
그래서 약간 언성이 좀 높아지기는 해야 돼.
응.
지금 살짝 이입도 하고. 근데 일단 그러려면 대본이 필요할 것 같아. 살짝 살짝, 살짝 멈칫하게 돼가지고.
우리 진짜 배우야? <laughs>
<laughs> 아, 이, 이때만큼은 좀 배우처럼.
좋아. 그럼 저희는 대본을 짜보도록 하지요.
이렇게 계획을 짜고 있는데 내가 보고 있어, 소연아. <laughs> 소리는 낼 거야. 엄청 클 거야. 우리 소리 지르면서 싸울 거야.
미안하다, 내가 걸려가지고. <laughs>
<laughs> 미리미리 지웠어야지, 집 올 거면. 크크크크크, 난 이미 막아버렸지. 시작.
몰입 좀 하고. 그 우리 저 시민의 숲 도착해가지고 서로 이제 한 대씩 때리자. 감정을, 감정이입을 위해서 이렇게 한 대씩 때리는 거야.
감정이입하는 거야? 그, <laughs> 이렇게 하면서 때리자.
<laughs> 어. 오.
<laughs> 짜증나네. 아, 됐어. 그냥 놀아. <laughs> 아프겠다.
그러니까 실전이 아닌데 왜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거야? <laughs> 나 몰입시킬라 그러지?
아니, 빗 맞았, 빗, 빗 맞았어, 살짝.
<laughs>
그래서 더 아팠을 거야.
야, 너랑 놀으라는데? <laughs>
<laughs> 아니야, 크크크크 하기 전에 서프라이즈 하고 나서
서프라이즈도 딱 타이밍이 맞았으면 좋겠는데.
야, 너랑 놀으라는데? 하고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서프라이즈.
<laughs>
난 다 보고 있다! 생일 하루 전에 짜고 있는 너희가 말이 되냐? 저희는 지금 햇빛 초원 목장에 왔어요.
음, 당근인 줄 알고 문다네.
아, 손가락이? 여기 말이 있고요. 저기 당나귀가 있어요. 여기 소야. 헉, 진짜 크다.
우와.
가까이 가지 말래.
안녕하세요.
무서워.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야?
한우버거에 아이스티. 양들이 풀어져 있어요.
저희는 산길을 걷고 있어요. 포토존을 가는 길인데 산길이에요. 살려주세요. 힘들어요.
인생샷을 건지려는 자 고생해라.
생일날 지금 체력 단련하고 있는데 맞아요?
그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저는 체력 단련 안 해도 되는데.
해야 돼.
어, 네, 그렇대요. 저희는 오레오 추러스를 먹으러 갈 거예요. 출발!
출발.
추러스 먹기 위해 놀이공원 안 가도 돼요. 여기서 먹으면 진짜 존맛탱. 인생 내 것도 찍었지용.
저는 젤리를 사고 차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사줬답니다.
네, 저희는 밥 먹으러 가는데 벌써 어둑어둑해졌네요.
어, 어. 최성아 선생님, 저도 남자랍니다.
되게 분위기 있는 피자집에 왔어요. 갈릭 포테이토 피자.
탕후루 부자입니다. 맛있대요.
배불러요. 저희는 속이기 위해 음료수를 사러 편의점에 왔습니다.
하이로. 저는 다인이 케이크를 들고 가는 중입니다. 서프라이즈 파티. 추워. 곰돌이 모자. 얼른 얼른 가봅시다.
이렇게 다니고 딱. 네, 여러분, 시작합니다.
아, 진짜.
<laughs> 너무 트롤이야.
아, 진짜 이.
너무 트롤이야.
아이.
가봅시다. 누군데?
아, 아니라고.
누군데 자꾸 아니야 그러는데.
아니, 아니라니까.
누군데?
아니, 다 아니라는데 왜 자꾸 그래?
아, 그럼 보여줘봐.
아니, 뭘 보여줘.
아무것도 아니면 보여줄 수 있잖아.
아니, 너 나 못 믿어?
떳떳하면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보여줄 수 있는데 거기까지 해야겠어? 어? 꼭 봐야겠냐고.
어, 봐야겠어.
아,
뭐?
아,
짜증나네? 됐어. 그 여자랑 가서 놀아.
아니, 아니 아니라고.
뭐가 자꾸 아닌데?
아, 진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와봐 일단. 아무것도 아니라고.
뭔데?
아니, 아니 몇 번째 말해.
뭐냐고.
아, 짜증나. 아니, 나 간다 그러면?
어, 그 여자랑 가서 놀아.
간다. 왜?
됐어, 꺼져!
어디 갔냐?
됐다고 가서 놀라고.
진짜. 아, 이게 몇 번째야 도대체. 아니라.
뭐가 아닌데? 그럼 보여줘 보라니까?
아니, 봐. 볼 건 보라고. 봐.
싸우지 마! 왜 싸우냐고! 나 무서워! <laughs> 불이 안 붙어! 라이터! 뭐야, 씨발! 아니, 왜 그거 무시, 뭔가 날 봤을 텐데 무시하고 가는 거야. 그래서 무시 심각한가? 이래가지고 아! 야, 나 라이터, 라이터가 없어. 불 붙여줘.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야, 생일 축하주는 거야지.
다시 붙여라고.
다시 이게 뭐냐고.
빨리 해야지. 꺼지니까 다시 붙이려고.
야, 이 역몰카는 뭐야, 진짜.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이미 너희가 연락하는 걸 내가 초반부터 봤어.
어. 아니, 이런 미친. 이거 안 붙잖아. 어떡할 거야. 이거 박다이 왜 껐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발 아파. <laughs> 오, 안, 안 꺼져. 오, <laughs> 축하해.
고마워.
부들부들. <laughs> 어떻게 먹어? <laughs> 어, 얼굴에 해줄까?
<laughs> 이거 얼굴에 차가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한 입 퍼먹을래? 어.
여러분, 역몰카 성공했어요.
이거 나도 유튜브 찍었는데.
우리 계속 유튜브 찍으면서 해서
아, 죽을 것 같아.
너 카톡하는 내용 여기 다 녹화했어.
야, 그러면, 그러면 내가 그 뭐야, 아, 막 그 자다 일, 일어나, 근데 진짜 자다 일어나긴 했거든?
응.
자다 일어나긴 했는데 괜히 더 피곤한 척, 아, 나 안 가. <laughs> 말하면서 했던 것도 너네 웃겼겠다. 유희승, 유희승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근데 그거는 녹화 안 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진짜.
그때 일부러 희승이가 더 옆에서 그런 거야.
너, 그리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둘이 짰으니까 당연히 옆에서 그러겠구나. 근데 연기가 너무 티난다 이랬는데 연기의 연기였던 거야?
응.
<laughs> 어쩐지 너무 티나더라.
<laughs>
그리고 너가 뭔가 되게 귀엽게 아쉬워하는 거야. 그래서 어, 되게 아쉬워하네. 뭐 어쩔 수 없지. 이따 볼 거니까 해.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는 알고 있었지.
아, 너무해. 아, 내가 얼마나 저기서 눈물을 머금고서 저 현장을 가서 수습을 해야 돼. 나.
몇 찍었어? 둘이 같이 해서.
아, 진짜 안 쳐, 무슨
아, 너무 재밌어.
아니, 누가 봐도 이거 돌 것 같잖아.
<laughs> 그래, 이 봉다리 들고 서 있었다는 사람이.
아, 이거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네.
여기 있네.
아유, 진짜. 그, 뭐야. <laughs> 성냥 어때? <laughs> 치열해?
지열했던 흔적이다, 이거. 진짜, 야, 이거 왜 이렇게 짧냐?
아니, 드라이아이스가 막 여기저기. <laughs> 아니, 부러졌어.
아이, 부러졌다.
이거, 이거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응, 맞지?
나 그리고 이거 잘 못해서 여기 되게 헐은 거 보여? <laughs> 되게 헐었지?
<laughs> 엉뚱한 데다 하고 있었네.
아, 그리고 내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찐득해?
그래서 내가 야 내가 말했지 그거 초 엎었다고. <laughs> 케이크에다 초, 초를 내가 엎어가지고.
아, 초. 아, 그게 여기다가 엎은 거야?
어, 그래서 안 붙었나 봐. 그래서 안 붙었던 것 같아.
아니야. 초 붙는 데에서는 끈적하진 않아.
그래? 몰라 씨. 짜증나. 아 여기서 얼마나 나 잘 보이니 여기서?
저기서? 공원에서?
응, 여기 있는 거.
우리 여기 볼 겨를이 없었어. 우리 엄청나게 바빴어.
진짜 짜증나 진짜. 진짜 너무해 진짜.
우리 계속 웃겨가지고 뒤돌고 뒤돌고 했어.
아 진짜 유희승이 웬일로 안 보이게 잘하나 했다. 뒤돌아 있길래. 아, 근데 찍지 마! 찍지 마! <laughs> 진짜.
비상사태!
어, 근데 머릿속에 와 좆됐다. <laughs> 이거밖에 없어. 와 라이터, 와 라이터가 없다. 라이터로 붙여야 되는데 내가 성냥불 사실 못 붙여.
<laughs> 뭐해? 눈에다가.
<laughs> 아니 성냥불을 못 붙여 사실 내가.
조명 필요할 것 같아.
짠. 짠.
어.
<laughs> 이게 뭐야? 아유 진짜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 아유 <laughs> 잡고 있을게 내가.
이게 뭐야?
티, 티 안 나게 잡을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다인이 생일 파티 개망했고요.
<laughs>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여긴, 여긴가?
<laughs> 몰라. 저리 가세요, 아저씨.
<laughs> 여긴가? 여긴가?
자, 몰라. 좋아. 어, 뭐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펀치.
언젠간 복수하겠다. 박다인 유희승. 기대해라.